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BMW 홍윤표 대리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출고할 차량은 칠사공 아이 차량이고요. 어, M 스포츠 차량입니다. 그래서 칠 시리즈는 지금 Limit 모델이랑 M 스포츠 모델 두 가지로 나오는데 시어터 모니터가 있는 M 스포츠 모델로 출고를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번호판 먼저 빠르게 끼고 장착을 하고 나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앞에 번호판은 이렇게 부착을 하고요. 뒤에 번호판도 이렇게 깔끔하게, 깔끔하게 안 하면 안 됩니다. 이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를 합니다. 보이시나요? 차량 컬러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고 라이트, 이 스왈로브스키와 콜라보를 해서 이 반짝반짝거리는 이 라이트 보이시나요? 이게 진짜 일품입니다. 이게 사실 어떨 때 좋냐, 이 자기 차를 보러 왔을 때 이 차가 웰컴 라이트가 켜지거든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차량 문이 닫힌 상태에서 한번 차량으로 접근해 볼게요. 키를 들고 반짝반짝 반짝반짝 이렇게 제 차를 반겨줍니다. 이게 웰컴 라이트인데 이게 지하 주차장이나 아니면 지상 주차장이나 저녁이나 새벽 시간대에 내게 차량으로 딱 다가온다? 근데 얘가 이렇게 라이트가 밝혀줍니다. 웰컴 라이트가. 이거 보면은 그냥 제, 제 생각에는 차량을 볼 때마다 와, 내 차 진짜 이쁘다 라는 생각을 엄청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나 더, Iconic Glow까지 있어서 이 Iconic Glow와 이 웰컴 라이트, 이 헤드라이트까지 이렇게 반짝여 준다? 그렇기 때문에 이 럭셔리 클래스 라인이라고 부르는 이 칠 시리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칠 시리즈, BMW 럭셔리 세단이죠. 칠 시리즈는 가솔린, 디젤, 플러그인 하이브리드, 그다음 전기차 이렇게 크게는 네 가지로 나뉘는데 사실 제일 인기 많은 모델들은 일반 가솔린과 디젤 차량이에요. 근데 디젤 차량과 이제 가솔린에 나오는 Limit 모델 차량에는 시어터 모니터가 안 나와요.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건데 시어터 모니터가 안 들어가고 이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모델에는 시어터 모니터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법인 할인, 이제 개인 사업자 리스 할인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이 딱 구매하시기 좋은 타이밍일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제 대표님 차량은 이십육 년식 차량이고요. 계속 말씀드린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이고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시어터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그래서 전면부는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스왈로브스키와 콜라보한 헤드라이트와 아니면 kidney 그릴 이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옆에 섰는데 칠 시리즈의 이 본넷 높이 정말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엄청 더 커 보이고 더 웅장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전고, 전장, 그다음에 뭐 전폭 다 전부 다 큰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내 차 웅장하다, 역시 칠 시리즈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휠을 보시면은 휠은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 원래 BMW M 스포츠처럼 좀 스포티하진 않아요. 왜냐? 럭셔리 클래스 모델이기 때문에. 그래서 딱 이 지금 보시는 이 휠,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된다. 그리고 M 스포츠 모델인데 다른 모델과 다른 점이 측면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어떤 건지 보이실까요? 이 윈도우 몰딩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갑니다. 칠 시리즈 럭셔리 클래스답게 하이 글로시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죽이고 좀 더 무거운 느낌, 럭셔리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가는 것 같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이 측면부에서 보시면 이 펌핑되어 있는 느낌, 이 캐-, 이 비엠더블유의 찍기 기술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칠 시리즈는 자동문, 자동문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. 닫을 때 수동으로 닫을 수도 있는데 닫을 때도 누르고 뒤돌면은 이렇게 <laughs> 닫힙니다. 이 열 문도 동일하고 일 열 문도 동일하고 모두 자동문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자동문뿐만 아니라 이제 부르는 게 다 다른데 고스트 도어라고도 불리고 비엠더블유에서는 이 소프트 클로징이라고 불리는데 차량을 살짝만 닫더라도 이렇게 끝까지 닫히는 기능까지도 있기 때문에 칠 시리즈는 모든 옵션, BMW 들어갈 수 있는 거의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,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말 그대로 럭셔리 클래스 모델이기 때문에요. 그래서 테일 램프를 보셔도, 어, 살짝 이 딱 바로 전 모델 오 시리즈 테일 램프 느낌이 나죠. 살짝은 L자형 테일 램프가 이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밤에 보시더라도 그냥 어? 이거 칠 시리즈다 라고 저는 항상 운전하면서 느낍니다. 어? 칠 시리즈네? 어? 저거 오 시리즈네? 이러면서 놀거든요, 저희는. <laughs> 이렇게 알 수 있는 이 칠 시리즈의 테일 램프고요. BMW 로고가 칠 시리즈는 좀 크게 박혀있어요. 이거에 대해서 좀 호불호가 살짝은 갈리긴 하는데 그래도 럭셔리 클래스니까 뭐든 다 큼지막하면 좋지 않을까요? 그래서 트렁크는 개폐는 이 버튼을 눌러서 여실 수가 있고요. 다시 닫을 때도 버튼을 눌러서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칠사오 아이 M 스포츠에서 제가 계속 강조했던 이 시어터 모니터가 있는 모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열로 보시죠. 일단 열 때도 자동문 살짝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시어터 모니터를 이렇게 켜놨는데 샤오미 미스틱을 미리 연결해 두어가지고 이따가 출고를 들면서 제 고객님 아이디랑 로그인을 해가지고 연결을 도와드리려고 하거든요. 시어터 모니터를 켜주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지금은 초기 설정이 안 되어 있어서 이따가 제가 대표님한테 출고하면서 이 로그인이랑 다 하게 되면은 넷플릭스, 다른 오티티 서비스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넷플릭스 같은 것도 다 로그인을 하면은 이제 이 열 공간, 지금 이 자리 보이시나요?
이 정도 이렇게 남아있는데 여기서 누워서 넷플릭스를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바로 칠사공 아이 M 스포츠의 제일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이 칠사공 아이 M 스포츠에는 또 리밋 모델과 다른 게 있는데 Executive 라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서 침대처럼 누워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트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? 그냥 공간이 말도 안 됩니다. 칠사공 아이 의전용 차량이 될 수도 있고 패밀리카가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이 뒷공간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됩니다. BMW 모든 차종 중에 가장 넓은 이 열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너무 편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파에 앉아있는 느낌? 잠이 솔솔 올 것 같은 그런 <laughs> 느낌이 드는 차량, 이게 바로 BMW 칠사공 아이 모델입니다. 그리고 스피커는 바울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냥 딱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그냥 우주선에 탄 느낌이 들지 않나요? 지금 제가 딱 탔는데 인터랙션 바부터 해가지고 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디자인만 보더라도 실내만 딱 타더라도 고급스럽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스티어링 휠은 또 M 스포츠답게 M 스포츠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. D-cut 핸들로 굉장히 스포티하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뭐 럭셔리 클래스 라인이긴 하지만 고속 주행을 하실 때에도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비엠더블유답게 이 운전자 중심으로 조금씩 이렇게 당겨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센터 fascia 공간, 이 중앙 콘솔 부분에 있는 모든 직관적인 버튼들을 다 올렸기 때문에 이 깔끔한 디자인과 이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. 이 컵홀더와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크리스탈 기어 노브와 크리스탈 jog 컨트롤러가 있습니다. 그냥 딱 보더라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실내, 저도 타보고 싶습니다. 바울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적용이 되면서 귀까지 즐겁고 이런 자동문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. 비엠더블유에 굉장히 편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. 그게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모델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BMW 칠 시리즈는 특히나 법인과 이 개인의 할인 금액 차이가 조금 있어요. 그리고 현금 할부와 리스에 대한 혜택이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. 그래서 법인, 리스, 개인 리스 다 혜택이 정말 좋거든요. 비교를 해보셔도 좋으니까. 그렇다고 현금 할부가 하-, 그 할인이 적다는 건 절대 아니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비교만 해보셔도 되-, 됩니다. 제가 최대한 맞추거나 아니면 더 좋은 할인 조건으로 원하는 출고 차량 가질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BMW 홍윤표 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at feeling, part of your soul. You gotta feel it.